안녕하세요. 맘아동심리연구소에서 그림 읽어드리는 미술치료사 김상경입니다. 음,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볼 그림은 일곱 살 유아가 그린 물고기 가족화예요. 물고기 가족화는 가족의 역동이나 가족 관계를 알아보기 위해서 유아에게 그리기 쉬운 대상으로 가족의 모습을 투영해서 그릴 수 있도록 그렇게 고안된 검사, 심리검사 방법이고요. 가족관계를 알아볼 수 있는 그림 검사 방법이에요. 예, 그래서 이 그림을 통해서 이 유아가 자기 가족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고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자기 자신을 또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우리가 그거를 알아보게 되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그림에는 전혀 그거를 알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먼저 그림부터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곱 살 유아가 그린 물고기 가족화예요. 어항을 제가 그려주고 그 어항 안에 가족들이 무엇인가를 하고 있는 걸 그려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이 친구가 그린 물고기 가족은 왼쪽에 있는 건 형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건 동생인데 동생은 아가래요. 그리고 지금 왼쪽에 있는 형은 무엇을 하고 있나요? 그랬더니 음식을 먹고 있어요. 오른쪽에 있는 아가는 무엇을 하고 있나요? 그랬더니 냉장고를 열려고 냉장고 앞에 지금 있는 거래요. 그래서 무엇인가를 하고 있는 그림은 그렸, 그렸고요. 그리고 이제 먹는 거하고 관계되는 두 형제를 그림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실제 이 유아의 가족은 표면적으로는 아빠와 엄마와 나 셋이 살아요. 표면적으로는 제가 왜 표면적이라고 했냐면 어, 친어머니는 아버님하고 이혼을 하셔서 친어머니는 함께 살고 있지 않고요. 지금 현재 함께 살고 있는 어머니는 친어머니는 아니시고요. 네, 그래서 이 친구는 음, 아빠와 엄마와 나 이렇게 셋이 살고 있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형도 없고 동생도 없는 외동이입니다. 그런데 물고기 가족화를 그려주세요 라고 의뢰를 받고 이 친구는 가상의 형제를 물고기 가족으로 선택을 해서 그림을 그렸어요. 어떤 심리가 여기에 반영이 됐을까요? 궁금해지어야 할 것 같아요. 왜 자기 가족을 안 그리고 실제 자기 가족의 모습을 안 그리고 상상의 가상의 가족을 그렸을까? 그것도 부모님 없는 형제를 그렸을까? 그게 이제 궁금해지고 저는 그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해석을 해드려야 되는데, 저는 이 부분을 은폐한 가족의 모습이라고 설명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가상의 가족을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그 가상의 가족도 나의 부모나 내가 표현되어 있지 않고 형이나 아가라고 하는 부모 없는, 부모가 없는 형제의 물고기를 표현을 함으로써 나는 지금 돌봄을 제대로 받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는 걸 무의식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저는 해석을, 해석이 됐고요. 그리고 자기의 가정을 인식하고 표현하는 게 거부하고 싶은 거 아닌가. 나의 가정 환경을 거부하고 싶음을 추론해 볼 수 있는 그런 그림이었고요. 하나 더 중요한 게 제가 어항만 라인을 그렸고 나머지는 이 유아에게 그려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결론적으로 이 어항 속에는 물이 없습니다. 물은 그리지 않았어요. 물이 없다는 건 자기가 느끼는 정서를 표현하고 반영받고 그런 것에 원활하지 않고 있다라고 하는 게 추론적으로 보여요. 물이 없다라고 하는 부분 때문에. 그래서 자기의 정서를 다 인식하는 것도 쉽지 않을 뿐더러 자기의 정서를 그대로 표출하는 것도 일상에서 원활하지 않고 있구나 하는 게 해석이 되셔서, 자, 이 유아의 그림을 종합적으로 조금 정리를 해보면 자, 어떤 이야기가 될까요? 자, 어, 제가 왜 전혀 이 가족의 역동을 알아볼 수 없었는지 여러분들 이해하셨죠? 이 그림을 해석하기에 앞서서 왜 나의 가족을 표현하지 않고 있지도 않은 형이나 있지도 않은 동생 아가를 물고기 가족화에 표현했을까? 그걸 궁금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요. 이 부분은 이제 해석이 아니라 추론 영역인데 저의 추론으로는 이거는 은폐하고 싶은 마음이다 라고 추론을 하게 됩니다. 어떤 마음이냐면 은폐하고 싶은 마음이에요. 자기 가족의 모습을 무의식으로나마 표출하고 싶지 않아요. 나의 가족의 역동을 무의식조차도 인식하고 싶지 않은, 은폐하고 싶은 그런 심리가 아니었을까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럼 왜요? 자, 이 유아는 재혼 가정의 유아예요. 그리고 어, 친엄마하고는 정기적으로 만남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함께 살고 있는 엄마와도 그렇게 관계가 나쁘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는 두 개의 가정을 지금 경험하고 있는 거잖아요. 아빠의 가정, 엄마의 가정. 아빠의 가정에는 배우자가 있, 있고 엄마의 가정에는 아직 배우자는 없고 엄마의 가정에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있어요. 두 개의 가정을 경험하고 있어서 나의 가족을 그림을 그리라고 할 때 어떤 가족을 그려야 될지 이 친구는 예, 정립을 해놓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있지도 않은 형과 아가를 표현을 함으로써 자기 자신을 그냥 온전히 투영을 했고요. 그리고 투영된 자기 자신 안에는 부모는 없습니다. 예, 그 새둥지화에서 부모새가 없고 알이나 아가새만 있는 그런 느낌의 물고기 가족화로 이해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인 가정 환경이라고 본인 스스로 느끼고 있지 않는구나 라고 하는 걸 가슴 아프게 전달받게 됩니다. 네, 오늘은 유아이지만 어, 유아가 표현한 물고기 가족화의 가상의 상상의 가족이 표현된 그런 그림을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야기해봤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그림으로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